안녕하세요. 돌고래예요. 지금 이걸 어떻게 설명해 드릴지 모르겠는데 우선 이걸 우선 시작합시다. 이게 제가 지금 이게 보이시죠? 아니. 우선 시작해 볼게요. 보시다시피 이게 피도 반피고 음식도 없습니다. 근데 제가 왜 여기도 시작을 하냐? 사실은 제가 영상을 두 편이나 찍었어요. 지금 방금이죠. 근데 이게 영상인가 싶을 정도로 무슨 진짜 스크린샷을 모아놓은 것도 아니고 목소리만 들리고 이게 영상이 너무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정말 다시 시작하기도 그래요. 왜냐면 이게 이거를 이런 세트 있잖아요. 이렇게 음식도 몇 개 있고 나무도 몇 개 있고 흙도 있고 이런 세트가 한 번이 있었는데 죽었거든요, 제가. 제가 뭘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우선 이렇게 시작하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무슨 일이 있었나 그러면은 저에게 말씀을 주시면, 아니면은 제가 아예 이 영상 끝부분에 무슨 일이 있었나, 돌고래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laughs> 어쨌든 그렇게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엄청난 편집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저 우선 자구 아니다. 지금 진짜 엄청난 멘붕이다. 어쨌든 이거 영상은 해야겠죠. 그러면 내 소개 다시 해야 돼? 대충 합시다. 네, 저는요 지금 외국에 살고 있는 유학생이고요. 대학교 1학년이고요. 네, 또 그리고 네, 저는 정말 할 짓 없는 잉여고요. 지금 여기 외국은 지금 여기 이 지역은 한국이랑 1시간 차이고요. 지금은 5시 4분. 그러니까 한국은 4시 반이, 4시 4분이 <laughs> 되겠죠. 네, 그리고요 저는 영상을 월요일날 아니면 화요일날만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집에 아무도 없을 때 찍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아마 부모님이 진짜 그러니까 똥줄 타네요. 언제 오실지 모르겠고 곧 오실 때가 된 것 같은데 빨리 찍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저는 방금에 그때 말했는데 저는 이거를 유튜브에 올릴지 안 올릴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올리더라도 정말 <laughs> 재밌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토콘 차, 아니, 토콘 <laughs> 마인크래프트 영상 최초로 재미없는 영상을 <clears throat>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재미없다. 재미없고 지루하고 사람들이 욕만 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찍게 되는 것이죠. 하하, 호호. <laughs> 네, 이것은 제 임시 집이고요. 원래 제가 이런 집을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초반에 진짜 한두 번 지어보고 그때부터는 흙이나 그냥 차라리 그러니까 맨 땅에다가 짓는 걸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땅 파서 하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못생겼잖아요. 집 확장하기도 너무 쉽고. 그래서 무슨 그런데요. 오케이, 이렇게 하자. 8개만 합시다. 그리고 고기도 구해야 되는데 우선은 땅을 약간만 더 팝시다. <laughs> 여기서 왠지 몬스터 나올 것 같아. 그냥 이 두 개로 이렇게 파봅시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저희 내 궁금한 점이나 답답한 점이나 원하는 점이나 그런 것은 모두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오! 이럴 수가 최대한 충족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온지 한 약 대략 8, 9년이 돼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네, 제가 원래 예전에는 한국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아니, 한국에 있을 때가 아니라 이번, 그러니까 고3 대학 입시 시험을 마치고 나서 대학 붙은 후에 이렇게 <clears throat> 한국을 놀러 가서 방송을 했었는데요. 재밌더라고요. 막 아오니 하고 이렇게 저사양 게임만 했어요. 사실 그때도 컴퓨터가 부셔가지고. 그리고 지금은 컴퓨터는 그냥 할만해요. 컴퓨터는 그냥 쓸만한데 인터넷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한번 방송을 해보려 했다가 정말 욕만 먹고 이렇게 버퍼링이 심하냐고. 그리고 지금도 프레임이 30, 25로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다. 17 여기서도 끊기고 있을 것 같고 빨리빨리 하면 안 되겠어요. 아닌가? 이렇게 8개 됐고. 이렇게, 소고기를 하나 이렇게 하고, 아직 밤이다. <laughs> 당연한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8개만. 아니, 32개지 그러면 만들어서. 근데 여기다 붙이긴 아까운데 여기 내 집이 안 될 건데. 아이고, 우선은 사냥 갈까? 아이고. 아, 우선은 자야겠다. 우선 여기서 스폰 돼야 되니까. 잡시다. 방금 엄청난 렉이, 우리 내 컴퓨터에서 렉이 나왔던 것은 영상에서도 정말, 영상에서는 정말 견디기 힘든, 네, 제 영상이 이렇게 되는 거 보니까 망할 것 같네요. 저는 <laughs> 연재하지 않고 아마 그냥 포기하고 혼자서 게임을 즐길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laughs> 말이죠. 뭔 개소리야 진짜. <clears throat> 아, 네, 그리고 말씀 안 드린 게 지금 제가 코가 정말 안 좋은 상태예요. 감기에 걸렸는데 제가 모르는 사이에 비염이 걸린 것 같아요. 제 엄마한테 물어보니까 엄마 나 이거 감기가, 왜냐면 감기 한 2달째거든요. 코감기만. 내가 막 엄마 이거 감기가 아니라 비염 아니야? 맞을 거야. 우리 가족 다 비염이잖아. 몰랐어? <laughs> 두둔. 그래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혼자 잘 짓거리네. 자, 자살 행위 한번 해볼까? 이거 거미눈 먹어서? 아, 거미눈 먹어서 죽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고기가 너무 아까울 것 같은데. 아이고. 자, 아가자, 아가자, 아가자. 오케이, 4칸. 어? 스테이크랑 똑같네요. 닭고기로 2칸을 마저 채웁시다. 오, 닭고기 더 맛있어 보였는데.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그작. 좋았어. 고기는 우선 많아야 돼요. 근데 좀 많지가 않죠. 이렇게 우선 이렇게 문 파줄 때도 바로 밑에 있는 땅을 파주시면 더 쉽게 팔 수 있습니다. 아셨겠죠? 뭐 저만 아는 게 아니니까. 하하. 오, 망했다. 씨. 내 고기. 오케이. 그나마. 하, 어차피 이 집 제 집 아니니까요. 헤헤. 크리퍼 고마워. 나에게 좋은 자원을 줘서. 그럼 오늘은 제대로 된 집을 한번 짓지를 못하겠다. 나무가 없다. 무슨 나무를 못 캐겠다. <laughs> 할 수 있는 게 뭐야 도대체. 오케이, 하나 피했고, 하나 못 피했고. 오케이. 어떻게 렉, 죄송합니다. 아, 컴퓨터 좋은데? 꽤 좋은데? 램 4기가에 그래픽 4, 10, 쿼드코어, 윈7. 진짜 마인크래프트 하면서 혼자 살 땐 렉이라는 걸 전혀 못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러네요.
이건 뭔 소리지? 막 그르릉 그르릉 소리. 아, 집을 어디다 질까요? 아, 나 이거 렉 어떡해. 아, 분명히 이거 테스트 영상 한번 찍어봤었는데 한 3초 <laughs> 3초 찍어보니까 이번엔 렉이 좀 없네 해서 안심하고 찍었더니 이런 또, 아우, 죄송합니다 진짜. 아, 나 이거 안 찍을까? 그리고서 그만 끌까요? 그게 나을. 어우, 뭐야 이거 봐. 프레임이 무슨 10이 나와. 안 되겠어. 아우, 미치겠다 이거. 아까 막 8 나왔었어요. 지금 12, 15 막 24 그랬는데. 그래서 전 대충 예감은 했었죠. 이거 정말. 아, 지금 8 나와. 아, 열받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다 껐어. 화려하게 그냥 가. 화려하게 해. 뭐야, 이게 더 렉이 적어. <laughs> 뭐지? 아닌가? 아니다. 그냥 움직이면 렉이 생기네요. 저절로. 그냥 이대로 화려한 그래픽으로 한번. 저기가 내 집이었던 곳이고. 오늘은 진짜 좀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네, 그래도 내 뭐지? 나의 성취, 아니, 나의 약속은 지켰어. 정말 재미없는 방송이 됐어. 욕먹을 방송이, 아, <laughs> 욕먹을 영상이 됐고, 정말 재미없는 영상이 됐어요. 지금 딱 여기서 끊는 것이 제 취재? 아, 한국말 딸려. 근데 저의 목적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이 돼지 한 마리만 잡고요. 자, 빰, 빰, 빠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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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조용히 다가가서 안 돼! 조용히 다가가서 안 돼! 날 뭘 쳐다보니. 조용히 다가가서 안 돼! 크리티컬 떴다. 조용. 안 되겠어. 너 달려와서 크리티컬 한 대만, 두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아요. 보세요. 하나, 둘, 오! 맞았어. 네! <laughs> 지금까지 돌고래였고요.
양이랑 같이 한번 커트를 날립시다. 네, 지금까지 돌고래였고요. 아니야. 뭐야? 아니, 방금 좋았는데. 아! 양과, 아! 이렇게 나 마우스를 못해. 오케이. 이거 좋다. 아, 뭐야, 이거. <laughs> 부담돼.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돌고래였고요. <clears throat> 다음 영상에 꼭 조금이라도 나은 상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고래였고요. 감사합니다.